안녕하세요. 어, 확인학습 십팔 쪽에 사십팔 번부터 할 차례죠. 사십팔 번 생물을 오 개 체계로 나눌 때 동물계를 제외한 나머지 계에 포함되는 생물은 모두 세포벽을 갖는다. 틀린 말이죠. 어, 오 개 체계로 나눌 때, 어, 원핵생물계, 그러니까 세균과 고세균을 포함하고, 그리고 원생생물계가 있고, 그 다음에 식물계, 균계, 동물계, 이렇게 오 개 체계로 나눌 때 세포벽을 갖고 있는 것은 원핵생물계 세포벽이 있죠. 그래서 원핵생물계를 더 나누면 세균계, 그러니까 육 개 체계로 나눌 때는 세균계와 고세균계. 그래서 세균은 세포벽의 성분이, 암기하셔야 돼요. 세포벽의 성분이 펩티도글리칸. 그리고, 어, 고세균은 세포벽을 갖고 있지만 펩티도글리칸이 아니죠. 이제 수도, 수도, 가짜라는 뜻이죠. 수도 펩티도글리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뭐 이름 몰라도 되고, 조금 어쨌건 다르다. 이제 원생생물계에 해당되는 것은 원생동물, 원생동물. 그래서 원생동물은 세포벽이 없죠. 그리고, 어, 여기 조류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조류의 세포벽의 성분이 셀룰로스, 셀룰로스. 그다음에 식물계도 셀룰로스, 균계는 키틴, 그리고 동물계는 세포벽을 갖지 않죠. 그래서 사십팔 번 틀린 말이죠. 사십구 번 이 차 세포벽의 성분은 이제 식물의 경우에, 식물, 요 식물의 경우에 일 차 세포벽을 구성하는 주성분은 셀룰로스죠. 셀룰로스. 어, 그리고 그 일 차 벽에 어떤 물질이 침적되느냐에 따라서 이 차 벽이 결정되는데, 리그닌이 침적되면 목질화라고 하죠. 음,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또 일 차 벽에, 어, 수베린이 침적되면 코르크화라고 하죠. 그리고, 어, 큐틴이라는 물질이 침적되면 큐티클화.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어, 큐틴하고 키틴은 달라요. 음. 자, 그래서 어, 이 번, 어, 사십구 번. 그래서 어, 리그닌이 식물이 방수성을 갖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식물을 공격하는 병원체에 대한 감수성을 저하시켜, 감수성을 저하시킨다는 얘기는 내성을 갖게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다 강하게 하는 역할을 한다. 오십 번. 왁스 등으로 형성된 큐티클층은 이 차 세포벽을 형성하는데 이는 고온 건조한 것에서 물이 유실되는 것을 억제한다. 맞고요. 오십일 번. 중심 액포는 이제 식물에서 중심 액포를 배웠는데, 어, 균류에도, 어, 중심 액포가 있죠. 균류에도 중심 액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일 번 맞는 말이고, 식물에 리소좀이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식물에는 리소좀이 없다. 그 리소좀의 기능을 누가 한다? 일부 기능을 액포가 한다. 그럼 균류에 리소좀이 있을까 없을까? 균류에도 리소좀이 없습니다. 균류에도 리소좀이 없다. 오십이 번. 동물 세포는 세포의 기질을 형성하는 당 단백질을 분비하죠. 그 당 단백질은, 어, 지지, 부착, 이동, 조절에 관여하고요. 오십삼 번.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 세포의 기질을 구성하는 단백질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래서 콜라겐, 피브로넥틴, 프로테오글리칸 세 가지고, 리을의 인테그린은 세포의 기질을 구성하는 단백질이 아니라 세포막 단백질이죠. 세포막 단백질. 그래서 오십사 번. 세포막 단백질로서 한쪽 면은 세포의 기질과 결합하고 다른 한쪽은 미세섬유 연관성 단백질과 결합하고 있다. 인테그린이죠. 그래서 인테그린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그래서 세포 밖에, 그러니까 세포의 환경의 자극을 세포 내로 전달하는 데 관여하죠. 그래서 세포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한다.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십사 번도 인테그린.